아기에게 어떤 장난감을 사줘야 할지 고민이시죠? 물리치료사 엄마로서 신생아기부터 육 개월까지 직접 사용해보고 꼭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 장난감을 소개하고 발달에 도움을 주는 장난감 활용법까지 공유하려고 합니다. 하나의 장난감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 꼭 끝까지 보시고 아기에게 활용해보세요. 첫 번째 추천 장난감은 초점책이에요. 겨우 초점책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초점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신생아는 시력이 낮아 대비가 강한 흑백색을 가장 잘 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시기에 전자음이 나는 장난감은 과잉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소리 없이 시각 자극만 주는 초점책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럼 모빌을 보면 되지 않나 싶지만 모빌은 아기와 거리도 멀고 아직 초점을 못 잡는 상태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모빌을 신생아 눈이 따라가기는 힘들어요. 그렇기에 먼저 초점책으로 시각 발달을 시켜주는 게 좋아요. 시간이 지나 아기가 초점책에 초점을 잘 맞춘다 싶을 때 엄마 아빠가 초점책을 앞뒤 좌우로 천천히 움직이며 아기 눈이 초점책을 따라오게 했어요. 이렇게 눈 근육과 시각인지 능력을 기른 다음 모빌을 보여줬답니다. 오십 일 때까지는 아기 침대에 항상 둔 그야말로 붙박이템이었어요. 심지어 병원 입원할 때도 가져간 유일한 장난감이랍니다. 터미타임 할 때도 앞에 두고 활용할 수 있으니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두 번째로 추천하는 장난감은 타이니 모빌이에요. 모빌은 아무래도 움직이는 거다 보니 생후 일 개월이 지나서야 제대로 보더라고요. 신생아기에는 모빌을 보지 않고 다른 곳을 봤었어요. 근데 일 개월이 지나고 갑자기 모빌에 눈을 맞추기 시작하더니 설거지하는 동안 모빌 밑에 눕혀두면 십오 분 정도는 울지 않고 혼자 놀았어요. 흑백 모빌과 컬러 모빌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고 음악도 다양하게 제공해서 지루하지 않아요. 아기도 모빌이 꽤나 마음에 드는지 파닥파닥거리며 만족스러운 얼굴로 모빌을 보는 걸 보며 국민템은 국민템인가 보다 했답니다. 이 개월이 지나면서 흑백 모빌 몇 개를 제거하고 색모빌을 추가해서 시각 자극이 더 가게 해줬어요. 모빌을 잘 보기 시작할 때부터 엄마와의 눈맞춤이 또렷해지는 걸 느꼈고 시기에 맞는 적절한 장난감이 아기 발달에 도움이 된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저는 촉각 자극도 되면 좋을 것 같아서 모빌에 장난감을 더 달고 모빌을 기울여서 아기가 장난감을 손으로 칠 수 있게 해줬어요. 이건 번외지만 아기가 모빌보다 잠들 때도 많아서 엄마 아빠를 쉬게 해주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추천하는 두 제품은 가성비도 좋은데 아기도 너무 잘 갖고 노는 뽕뽑템이에요. 특히 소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는 고리와 팝콘블럭입니다. 먼저 고리 장난감은 아기가 쥐지 못할 때는 고리를 여러 개 엮어 부딪히는 소리를 듣게 해주고 고리를 손에 닿게 하면서 자극을 줬어요. 저는 고리를 고를 때 선명한 색으로 색 구분이 명확한 거 골랐고 고리마다 모양이 달라 다양한 자극을 주는 제품으로 골랐어요.
응?
제가 고리 장난감을 추천하는 이유는 뛰어난 활용성인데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기 체육관에 걸어서 터미할 때도 사용하고
하품 안에 여유도 있는 거야? 응? 미안해, 솔직.
모빌에도 걸어서 또 다른 장난감을 더 걸어주기도 했어요. 쥐기 시작할 때도 고리 여러 개를 엮어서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도록 했어요.
응? 태유 움직일 때마다 딸랑이 소리 나잖아? 응? 응?
내가 움직이면 소리가 난다는 것을 인식시키는 데 도움이 돼요.
무슨 소리야? 태유? 딸랑이 소리?
아기가 고리를 너무 좋아해서 외출할 때 유모차 핸들에도 걸어주고 이동할 때 카시트에서도 갖고 놀 수 있게 했어요. 고리를 걸 수 있는 모든 곳에는 다 걸어서 만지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엄냠냠이.
손으로 고리를 잡고 물고 빨고 하면서 소근육 자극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팝콘 블럭인데 마찬가지로 소근육 발달에 좋다고 해서 구매했어요.
어. 그래서 감정을 배웠어요? 으이? 웃어보세요.
여기저기 잘 붙어서 붙여주면 만지작거리고 떼고 하면서 놀더라고요.
응? 웃어보세요.
저희 아기는 치발기로도 잘 썼어요.
음, 그랬죠.
물어뜯을 때 표정이 너무 귀여워서 물어뜯기만 기다렸어요. 이동 중에도 열심히 치발기로 사용해서 잘 샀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유식 할 때라 의자 앉는 연습하기 좋았고 치발기는 잘 집어 던지는데 이건 오래 물고 있어서 좋았어요. 고리와 팝콘 블럭을 함께 사용하면 재밌는 놀이가 돼요. 팝콘 블럭에 고리를 걸어주면 고리도 빼고 팝콘 블럭도 잡아당기며 놀아요. 이 놀이법은 소아물리치료사 선생님이 추천해서 자주 놀아줬어요. 그 다음 추천하는 장난감은 아기 체육관이에요. 이건 정말 정말 가장 추천하는 장난감입니다. 일 개월, 이 개월 때는 아직 팔에 힘이 없어서 들어 올리지도 못할 때라 아기 체육관 장난감을 잡지 못해 갖고 놀지 못했는데요.
응?
아직 때가 아닌가 하고 치워두려다가 터미타임 할 때 앞에 둬봤더니 체육관에 달린 고리랑 장난감 본다고 터미 시간이 훅 늘어나더라고요.
이게 뭐야? 태유야, 이게 뭐야? 어? 이게 뭐가 많네? 응? 어머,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머, 이게 뭐야? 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와, 이게 뭘까?
작게 태어나 목에 힘이 없어서 터미를 삼십 초도 겨우 하던 아기가 아기 체육관 앞에 두고 연습하면서 터미가 엄청 늘었어요. 저에겐 정말 고마운 장난감이에요.
손을 조금씩 위로 들어 올릴 수 있을 때부터는 아기 체육관 아래 눕혀두고 고리에 손이 닿여 자극을 줄 수 있게 했어요. 장난감이 손을 자극하고 손을 인지하게 만들어서 손의 소근육 발달을 촉진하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응?
아기 체육관은 발 부분을 다르게 쓰면 다리 신전 반사를 계속 자극한다길래 뒤집어서만 사용했어요.
뭐 두 개를 힘이 엄청 세네, 두 개가. 응? 힘이 장사여.
아기 체육관은 누워서만 쓴다고 생각하시지만 뒤집기 이후에도 너무 잘 사용했어요.
응? 힘이 엄청 세. 응?
아기 체육관에서 엎드려 놀다가 누워서 놀다가 혼자서 너무 잘 놀고요.
오잉?
앉아서도 잘 가지고 놀고 구 개월인 지금도 일어서서 노는 정말 뽕뽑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엄마가 활용만 잘한다면 장난감 바꿔 걸어가며 오래오래 활용할 수 있으니 장난감 값 조금이라도 아껴보아요. 다음 추천템은 바로 라마즈 애벌레예요.
하고 싶었어, 뒤집기.
딱 한 달 반 정도 쓴 아이템이긴 한데 그 짧은 기간을 너무 잘 썼어요.
다시 하지 왜? 아이고, 우리 애기.
백 일 지나고부터 뒤집기 전까지가 아기 품에 애벌레가 딱 들어오던 시기였어요.
아이고, 잡았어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애벌레를 왜 이렇게 잘 먹는 거야?
자기 키만한 애벌레를 손과 팔다리를 이용해서 안고 입으로 먹고 하면서 쉴 새 없이 움직이더라고요.
애벌레 그만 먹어. 어? 애벌레 그만 잡아먹어. 어?
이때 제가 뒤집기 발달시키려고 몸통을 좌우로 굴려주는 운동을 많이 시켰는데
아니요, 아니요. 애벌레가 세 마리 있어요. 잡았다, 야놈.
애벌레를 가지고 놀다가 자연스럽게 좌우로 몸통이 움직이고 뒤집기가 유발되는 동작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집기 직전까지 애벌레를 하루 종일 끼고 살았다고 봐도 될 정도로 애벌레를 가지고 놀면서 뒤집기 자극이 많이 됐다고 생각해요. 사용기간이 짧아 새 제품이 아까울 수 있지만 아기가 입으로 물고 빨기 때문에 새 제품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아기가 앉기 연습할 즈음 남편이 사온 흡착 딸랑이에요. 손으로 만지면서 돌리고 물고 빨고 하면서 놀 수 있어요. 흡착력이 좋아 식판에 붙이면 잘 떨어지지 않아서 아기가 이리저리 돌리고 잡아당기고 해도 고정이 잘 됐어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꾸물꾸물 손을 움직이며 소근육을 발달시키는 데 좋았고 병풍이나 벽에 붙이면 아기가 좀 더 격하게 당기고 놀면서 자연스럽게 대근육 발달까지 시킬 수 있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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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그리고 사이사이에 고리를 걸어주니 더 좋아해서 고리도 항상 걸어줬어요.
아이, 재밌어. 새로운 장난감 재밌어. 응?
대근육, 소근육 모두 발달하기에 좋은 장난감으로 추천해요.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여기까지가 제가 추천하는 신생아부터 육 개월 장난감이에요. 물리치료사로서 아기에게 어떤 장난감이 좋을지 공부하고 조금이라도 발달에 도움되는 방향으로 놀아주려고 노력했어요. 아기 장난감 얼마 안 쓰는데 꼭 필요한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발달의 각 단계마다 아기가 필요한 자극을 접하고 발달을 이끌어내는 데 장난감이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장난감으로 아기도 재미있어 하면서 대근육과 소근육을 발달시킬 수도 있고요. 이 영상이 육아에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육 개월 이후에 사용하기 좋은 장난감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